은혜가 풍성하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복 주셔서 귀한 새벽 기도회를 열게 하시고 저희 모두가 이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루를 또 5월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느덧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하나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예배하는 저희 모두가 은혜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찬송을 통해 영광 받으시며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저희들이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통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80장, 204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204장. 380장이 아니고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 우리 집 잘 짓세. 마태복음 21장입니다. 28절 32절까지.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둘 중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두 아들 이야기 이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상하다 했더니 앞에 유리가 없어졌구만요. 이게 없어지니까 굉장히 좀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주간에 예루살렘에서 보내시는데 그때 굉장히 힘썼던 일 중에 하나가 성전에 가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그러다가 성전 정화라는 그런 소동도 벌어지곤 했었죠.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힘쓰실 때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지도층, 종교 지도자들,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그 예수님이 곱게 보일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미운데 자신들의 어떤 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에 와서 저렇게 버젓이 대중들을 모아놓고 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다 하니 눈에 가시 같겠죠. 그러니 예수님을 그대로 둘 수 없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들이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하게 됩니다. 그 문제 제기는 당신이 무슨 권위로 성전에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느냐라는 것이었는데, 그게 요즘 우리말로 우리들의 언어로 바꿔서 말해본다면 누구 허락받고 여기서 이러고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법에 의하면 성전에서 율법을 강론하거나 뭔가 일종의 집회를 하려면 그 성전 경비대장이나 또는 지도층의 허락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허락을 받은 적이 없는데 그와 같은 일을 하니까 와가지고 질문을 한 겁니다. 누구 허락받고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까? 점잖게 말하면은 문제 제기였고 사실 내용상으로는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가라 욱박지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그런 태도에 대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던진 질문은 뭐였냐면 예수님보다 조금 먼저 활동했던 세례 요한의 세례 주는 활동이 그게 하늘로부터 임한 것이냐 사람의 일이냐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어쩌면 뜬금없는 질문이겠지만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 곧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그 말에 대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질문하니 대답은 해야 되겠는데 이 대답이 또한 진퇴양난, 이렇게 대답해도 안 되고 이렇게 대답해도 안 되는 그런 아주 묘한 질문이었습니다. 만약에 세례 요한의 세례하는 행위들이 하늘로부터 임한 것이다 라고 대답하면, 그러면 그 세례 요한의 모든 활동을 공인해 주는 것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하늘과는 관계없고 그건 사람이 자기가 하는 일이다 라고 한다면 대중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세례 요한을 부인하는 게 되기 때문에 군중들의 저항이 이제 닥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그들이 그걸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일인지 아니면 사람의 활동인지 알지도 못했겠죠. 이렇게 대답할 수도 없고 저렇게 대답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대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대답을 하니 예수님도 나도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그 말에 대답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이 두 아들 이야기입니다. 비유죠. 이 이야기의 내용도 역시 아주 심플한 간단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포도원을 경영하는 한 아버지가 있는데 그날 포도원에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우리 교우들 가운데도 농사를 짓거나 과수를 경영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에서 포도원 하면은 꼭 포도를 재배하는 것만 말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로 말하면 일종의 이제 과수원 또는 하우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포도원에 일이 있으니까 이제 아들들이 둘이 있는데 그 큰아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야, 너 오늘 밭에 가서 일 좀 해야 되겠다 라고 하니까 아들이 아주 시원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럴게요. 그런데 대답은 해놨는데 그 아들은 아버지가 명한 대로 밭으로 가서 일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얘, 너 오늘 밭에 가서 일 좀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이 작은 아들이 아, 싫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또 요즘 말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나 오늘 일 있어요. 나 오늘 바빠요. 아, 나는 농사 안 지어요. 그런 의미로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답을 했겠죠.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이 둘째 아들은 그렇게 대답해 놓고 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되겠다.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그래도 일을 해야지 하고 성경에 보면 뉘우치고 자기 생각을 돌이킨 거죠. 그리고서 밭에 가서 일을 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이 중에 아버지의 뜻에 따른 아들이 누구냐? 대답하고 안 간 아들이냐? 대답 안 하고 간 아들이냐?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른 아들이겠느냐? 라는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명확하게 부각이 되죠. 오늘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을 저지하려고 했던 이 산헤드린 회원들, 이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행한다고 하는 사람들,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들의 삶을, 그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구보다도 가장 잘 지킬 것으로 기대되고 실제로 그렇게 산다고 인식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두 아들 이야기 속에서 보면 그러면 맏아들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대답을 시원하게 했으면 그 시원한 대답에 대해 책임을 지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냐가 문제가 되겠죠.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것은 대답은 시원하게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 명령과는 관계없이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이 이야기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이제 오늘 성경에 보면 세리들과 창녀들, 이들은 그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 보면은 아주 부정한 사람들이고 죄인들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에서 이탈된 사람들입니다. 율법이라는 기준으로 보면 율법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이야기 속의 아들 중에 어떤 쪽이냐면 둘째 아들에 해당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율법과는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이들. 그러나 이들이 싫어요 라고 대답했지만 뉘우치고, 이것은 세례 요한의 회개를 염두에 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너무나도 당연한 사람들에게 인식되는 영적인 기상도, 사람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당연한 인식을 뒤집어 엎는 것이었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당연히 대제사장이, 바리새인들이, 사두개인들이, 성전에서 하루 종일 사는 사람들이, 그리고 늘 율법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율법과는 아무 상관없이 맘대로 참 경멸하고 싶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세리들과 창녀들이 하나님의 율법과는 아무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그러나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이야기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에 있다 라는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이죠. 대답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뜻을 잘 실천하는 것이 소중한 것이다. 믿음은 대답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것. 야고보서의 말씀을 따라 표현한다면 듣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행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만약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야고보서 말씀이 오늘 이 말씀과 아주 잘 짝을 이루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되죠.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고 스스로도 생각하고 또 다른 이들도 그렇게 보아줄 것입니다. 우리들은 말씀을 너무 잘합니다. 아마 반드시 그렇진 않겠지만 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설교하며 살아가는 제가 말씀과 제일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죠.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말씀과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 너무 잘 알고 익숙한 사람, 계속 듣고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하는 사람, 그리고 스스로도 그 말씀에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고 평가할 그런 사람. 그런데 정말로 그 말씀이 자신의 삶 가운데서 삶의 중심이 되고 뼈대가 되고 실천되고 있느냐라고 질문한다면, 그러면 자신 있게 대답하는 게 망설여집니다. 정말 당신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저 죄송할 뿐입니다 라고 대답하게 되겠죠.
말씀을 들을 때 그렇게 하겠다고 생각도 하고 다짐도 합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계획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삶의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을 때 네 하고 대답했든 아니요라고 대답했든 뭐 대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대답도 네라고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그의 삶 속에서 과연 실천하고 있느냐라는 것이라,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습니다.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또 쉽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참 쉽죠. 성경대로 살면 돼. 참 쉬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성경대로 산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그렇게 살기를 거부하고, 그렇게 살면은 많이 불편하고, 그렇게 살면은 많이 손해를 보는 것 같고, 그렇게 살자면 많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멀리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한번 전도를 하다가 그렇게 대답하는 분을 보고 속으로 좀 실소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믿고 교회를 좀 다니십시다 하니까 대답하기를, 나는 성격이 좀 투철한 사람이라서 교회를 나가게 되면 내 인생이 수도사처럼 될 것 같아서 못 나가겠다고, 그런 분이 계셨어요. 나는 교회 다니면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하는데 너무 확실하게 하면은 그때부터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끊어야 되고 도저히 나는 아무리 계산해도 안 되겠다고, 못 나가겠다고, 그런 분이 계셨던데요. 사실은 거기에 어느 정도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만큼 불편한 일이고 어려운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그것들을 어찌됐든 내 삶 속에 구현하려고 하다 보면, 그리고 그것이 조금씩이나마 힘겹고 불편한 일이 아니라 즐겁고 기쁨을 주는 일이 된다면, 그러면 그의 믿음의 삶은 훨씬 좀 수월해지겠죠. 모든 학생들에게 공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공부하는 즐거움, 공부하는 재미를 아는 아이들은 하지 말라고 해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대답에 있지 않습니다. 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을 하나하나 실천하는 재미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5월 가정의 날을 허락해 주시고 또 월삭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게 하시고 오늘 말씀으로 또한 저희들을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성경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노력하고 애쓰고 있지만 왠지 하나님 앞에 그 사실을 돌아보면 자신이 없어지는 그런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천국 그날 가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은혜 주시고 은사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가고 또 합당하게 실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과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저희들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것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대로 축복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있겠죠. 하나하나 하나님께 아뢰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코로나 시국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터널을 벗어나는가 싶기는 합니다만은 여전히 갈 길은 먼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 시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교회 회복과 이 사회 회복과 여러 가지 서민들의 삶의 회복과 또 새로 출범하는 정권 대통령과 새로운 유정자들을 위해서 정치 잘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예천 지역사회에 다가오는 지방선거 참으로 어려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죠. 지구촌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질병과 싸우는 우리 환우들도 많이 계십니다. 암투병하는 분들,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겨워하는 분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5월달 가정의 달, 우리의 가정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학교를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 앞에 불러주시고 5월달을 맞이하며 월삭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늘 말씀대로 살려고 애는 쓰지만 얼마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